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내용일 텐데요. 내림굿 하는 날 굉장히 심하게 뛰는 것을 경험을 해볼 거예요. 뭐 무조건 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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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이분은 저는 뛰기만 했는데 뭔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 선생님 영상을 보니까 내림굿 봤는데 앉아서 봤는데 앉아서 봐도 되나요? 그 댓글을 달으셨는데요. 왜 뛰냐 이거예요. 왜 뛰어? 이 무당이 무당이 뛴다는 것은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아니면 여러분들도 기도나 직접 어떤 그 집에서나 어떤 경우에도 내 몸에 어느 분이 정확하게 실릴 때는 뛰어서 실리지 않아요. 뛴다고 실리는 거는 그는 가짜야. 뛰어서 실리는 거는 오히려 내가 실린 다음에 실린 다음에 넋두리를 막 하고 그분이 진짜 무슨 사연을 얘기하고 그렇게 되고 나면은 그 모습이 처음에는 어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느낌이나 뭐 평상복을 입었다든지 하는데, 많이 울고 막 이러고 나면은 그 할머니가 저렇게 신복 같은 모습으로, 여기 여러분 그림에 보이는 저런 모습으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모습이 바뀌게 느껴져요. 그럼 그 순간에는 막 뛰고 싶은 마음이 들어. 정확하게 내 몸에 실리고 나면은 아주 굉장히 강렬한 뛰고 싶은 욕망. 어느 때는 칼을 들고 뛰고 싶고, 어느 때는 방울부채를 들고 뛰고 싶고, 어느 때는 항아리를 들고 뛰고 싶고, 그리고 뛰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에 정확하게 실린다면은 오히려 뛰고 싶은 마음이 들어. 근데 막 뛰어서 받으라 그러면은 아무도 안 실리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처럼 하루 종일 뛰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안 느껴졌어야 된단 말이야. 왜 뛰냐고, 왜 뛰라고 하냐고, 왜 자꾸 뛰라고 그래요. 뛰어가지고 올림픽 대회 나갈 거야. 뜀박질해서 높이뛰기 선수 만들 거야. 왜 뛰라고 그러냐고. 뛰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편안하게 앉아서 받는 거야. 앉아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산에나 들에나 기도 가면은 기도 가서 막 뛰지 않잖아. 어느 조상님이든 누구든 받으려고 할 때 뛰지 않잖아. 여러분들이 직접 무당이 돼서 지금 점을 보시는 분들이 점 보기 전에 손님 조상을 합의 받든 뭘 하든 어떤 경우 점을 보든 우리 할머니가 나와서 점을 보든 막 뛰다가 점 보지 않잖아요.
오히려 오히려 손님 내 조상도 내 조상도 그냥 자연스럽게 실리는 거예요. 앉아서 전부 다 보면 실리는 거지. 그러다 보면은 어느 때는 막 흥분되고 실려서 막 같이 울고 하다 보면 내가 뛰고 싶은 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뛰어서 받는 게 아니라 받아서 실어서 그분이 신의 느낌으로 변하는 순간이 뛰고 싶어진다는 거야. 오히려 그래서 제갓집 조상을 잘 놀고 나면은 뛰고 싶은 마음이 많이 안 들어요. 그래서 제갓집 조상도 어느 경우는 신처럼 오시는 조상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막 뛰고 싶은 마음이 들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내림굿 받는데 뛰어서 받는 게 아니라 받아. 받은 다음에 그분이 한을 풀고 넋두리를 하고 나면은 뛰고 싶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내림굿 하는 날 너무 뛰라고 강요하신 분들, 뛰라고 강요하는 선생님한테서 내림굿 받으신 분들 분명히 뭘 했지 내가? 내림굿 하는데 내가 뭘 받았지? 이런 생각을 공통적으로 하실 거예요.